나는 지금의 교회가 전쟁터의 야전병원으로서 존재하는 것을 봅니다. 심각한 환자에게 혈압이 얼마냐, 혈당 수치가 얼마냐 물어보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의 상처를 당장 치료해 주어야 합니다. 나머지 일들은 나중에 이야기해도 됩니다. 유럽의 교회, 미국의 교회 등 전 세계의 그리스도교의 판도가 많이 변화하고 흔들리고 있습니다. 맹담자는 증가하고 심영세자는 줄어들고 성직자, 수도자 수는 줄어들고 열심한 우리 신자들은 이 시대의 징표를 얼마나 신경을 쓰고 이 시대의 소명을 얼마나 생각하고 느끼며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지 반성해 봅니다. 작년 우리나라 가톨릭 신자의 미사 참여율이 13.5%입니다. 590만 명의 천주교 신자 중 미사 참여하는 신자가 100만 명도 안 됩니다. 공격적이고 원한과 적의를 가진 사람들은 비참해집니다. 아마 이슬람 무장 세력, 테러리스트들을 지칭한 듯하네요. 우리는 젊은이들에게는 희망을, 노인들에게는 도움을 주어야 하고 내일에 열려 있어야 하며 사랑을 온 세상에 퍼뜨리고 가난한 이들 가운데에서 가난해져야 하며 소외된 이들은 보듬어 안으며 평화를 역설해야 합니다. 누군가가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을 가지고 있다면 그건 하느님께서 그와 같이 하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자신의 독단에 사로잡힌 거짓 예언자일 따름입니다. 모세와 같은 위대한 예언자는 항상 하느님의 자리를 마련해 둡니다. 우리 인간은 매사에 겸손한 자세로 하느님의 뜻을 헤아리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모든 좋은 것은 하느님에게서 오고 안 좋은 것은 인간의 에고, 지나친 욕심, 시기 질투 등에서 오는 듯합니다. 자신이 완벽하다고 생각하며 행동하는 순간 문제가 생깁니다. 하느님께 나아갈 땐 겸손의 옷을 입고 인내와 온유와 절제로 무장하여 오롯이 나아가지 않으면 멀리 가지 못하거나 가다가 넘어집니다. 베드로 사도도 믿음 생활에는 열정에 덕을 더하고 덕에 앎을 더하고 앎에 절제와 인내를 더하여 형제애와 사랑으로 나아가라 했습니다. 믿음 생활하며 자신의 업적에 우쭐해지는 것만큼 어리석은 건 없습니다. 예수님께 의지하고 예수님께 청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가 십자가 없이 걸어갈 때, 십자가 없이 봉사할 때, 십자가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할 때 우리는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신부 주교 추기경 교황은 될 수 있을지언정 주님의 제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영원한 생명과 천상영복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시작되어 십자가에서 완성됩니다. 노동이 없으면 인간의 존엄도 없습니다. 의욕도 없고 목표도 없고 열정도 없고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아무런 변화나 진전이 없는 게으름의 삶은 아무런 희망도 없고 어두움 속에서 이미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이며 죄에 빠질 위험을 안고 사는 겁니다. 하느님의 아들은 우리의 영혼 안에 진정한 형제애와 사랑을 스며들어 알게 하기 위해 우리 인간들의 영혼 안에서 육화하셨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형제들이고 하느님의 아들들입니다. 2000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강생의 신비로 하찮고 죄 많은 피조물이 자비와 사랑의 화신이신 창조주 하느님을 아버지, 아빠, 아버지하고 부르게 되었으며 하늘나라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가톨릭 신자들도 정치 현장에 참여하고 자신의 재능과 실력으로 정치에 헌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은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행해지는 40만 명이 넘는 사제들에 의해 거행되는 거룩한 미사 성제와 명목상 25억 명이 넘는 크리스찬 신자들에 의해 바쳐지는 기도로 인류가 그나마 이 정도라도 살아 움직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